때는 에도 시대의 어느 늦은 밤. 밤이 되자 욕구에 불타던 쿄시로는 낮에 집 주소를 딴 여자의 집을 찾아가고 하지만 낮에 헌팅했던 여자가 결박되어 있는 모습에 쿄시로는 무척이나 당황하는데
お待ち申しておりました。お助けくださいまし。お助けくださいまし。
그 순간 이 모든 것은 쿄시로를 잡기 위한 설계였고 과연 쿄시로에겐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일까요? 몇 달 전 길을 가던 쿄시로는 우연히 한 남자가 자객들에게 당해 쓰러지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고
あったぞ。
불공평해 보이는 싸움에 쿄시로가 나서려 하는데
引け引け。佐伯家家中田所源次郎手柄をご家老堀うねめの将様に。ああ。
생명의 끈을 놓아가던 남자는 의문의 비단 조각을 쿄시로에게 건네고 최후를 맞이합니다. 한편 남자를 없애라고 지시한 가루라는 간신은 그에게서 빼앗으려던 물건이 잘못되었음을 알게 되죠.
なんだこれは。
その密書は偽物です。
다음 날 쿄시로는 우연히 떠돌이 남매가 도적들에게 돈을 빼앗기는 모습을 보게 되고
なるほど。兄弟にしてはまるで顔立ちが違う。
でもこの子のおかげでとても心丈夫なんです。
쿄시로에게 도움을 받은 남매는 길거리 공연을 하며 이곳저곳을 여행 중이었는데
ごちそうさま。あら、もういただいちゃったの。
うん、もうお腹いっぱいだ。さあ行こうよお姉ちゃん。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おじさんありがとう。
待て。
쿄시로는 아무 생각 없이 앳돼 보이는 여자에게 죽은 남자에게서 받은 비단 조각을 선물로 주고
これ をやろう。
きれい。
おじさんありがとう。
さよなら。
さよなら。
그때 누군가가 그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날 밤 웬 낯선 여자가 위기에 처한 오빠를 구해달라며 쿄시로를 찾아와 도와달라고 부탁합니다.
お断り もせずお部屋に入りました。ぶしつけをお許しください。ひたすらお待ち申し上げておりました。お願いでございます。どうか兄の恨みを晴らしてやってくださいまし。
ごめんこむる。私が人を切るのは、切らねば私が切られるからだ。
眠り様、お願いでございます。
そのためにならどのようになろうと厭わぬと申されるか。
고민하던 쿄시로는 도움을 주는 조건으로 거침없이 그녀의 몸을 요구하는데
きっと深い 因縁があったればこそと存じます。
ではミサオをいただこう。もともとそちらから持ち込んだ商談。手を打つ打たぬはそちらの勝手次第ということになる。
여자는 잠시 망설이는 듯 하다가 쿄시로의 요구 조건을 승낙하죠.
今日まで大切に守ってきたものを踏みにじられる。それでも悔いはないか。
하지만
金のためと言ったらどうだ。男に抱かれたことがあるかないか、体は嘘をつけん。一皮むけば土佐回りの役者ぐらいが落ちだろう。
쿄시로는 여자가 누군가에게 섭외된 배우임을 눈치채고
セリフは一通りこなしても、男の手垢に汚れたこの体までは化けられん。
그때 쿄시로의 능력을 검증하려 했던 이들은 바로 노쇼라는 인물의 하수인들이었는데
無礼の談は幾重にもお詫び申し上げる。何卒曲げてお力添えのほど。
断る。
かくなる 上は腹を打ち 割って お仕官にする より致し方あ るまい。
노쇼는 영주가 병으로 위독한 상황을 맞게 되자 영주의 자리를 꿰차기 위해 가로라는 인물과 갈등 중인 상황이었죠.
我らは国家老堀うねめの将殿と志を一にして逆臣稲田劇の手から守るために粉骨砕身いたしておりますもの。
그들은 가로무리와의 갈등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쿄시로에게 도움을 구하지만 복잡한 일에 엮이기 싫은 쿄시로는 그들의 부탁을 단번에 거절해버립니다.
せめて今一足 早く駆けつけておりまし たら、田所もむざむ ざと殺さずとも済 みました。それを思うと。
断る。他人を助ける気持ちなど私には毛頭ない。
다음 날 길을 가던 쿄시로는 우연히 다리를 다친 여자 사무라이와 만나게 되고
道連れになっていただきたい。
俺は先を急ぐ。その足で道連れは迷惑だ。
그녀와 길을 걷던 중 쿄시로는 자신에게서 비단 조각을 받은 남매가 살해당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 비단 조각을 자세하게 확인하지 못했던 쿄시로는 비단 조각에 영주의 딸이 에도성으로 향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그제서야 보게 되고
か よ姫、江 戸下屋 敷より失 踪。国元へ向かっ。やっ
그날 밤
ぱり正体はこれか。
사무라이로 변장했던 여자가 자신이 영주의 딸임을 쿄시로에게 털어놓는데
出 て行け。
私は確かに佐伯越後守の娘さよ。私をお城へ連れて行ってください。お礼は必ず差し上げます。も し仕官したいなら。
그녀는 영주의 자리를 빼앗으려 하는 간신들의 눈을 피해 지금의 상황을 쇼군에게 보고하기 위해 에도성으로 향하고 있었죠.
よせ。俺の士官の といえば浪人は 尻尾を振るとでも思って。
さよは一刻も早くお城に戻り、ご病気の父上を守り、堀、稲田、両家老の企みを打ち破らねばなりません。お願いでございます。どうぞお連れくださいまし。
途方もないことと言っておく。
끊임없이 자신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질려버린 쿄시로.
これほどお頼みしても。
一晩泊めてもらえまいか。
路銀はいくらお持ちじゃの。
복잡한 일에 휘말리기 싫은 쿄시로는 홀로 다른 여관으로 숙소를 옮기고
路 銀はいくらお持ちじゃの。
20両余り。
특이하게도 이 여관은 손님이 머무는 동안 여자 도우미를 무료로 제공한다는 주인의 말에 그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도우미를 자신의 방으로 부르는데
飯は情が濃いそうだな。
여자는 이렇다 할 대화도 없이 바로 쿄시로를 탐하기 시작하고 하지만 그때
女、お前の仕掛けた罠は何だ？
쿄시로는 여자가 도우미를 가장한 자객인 사실을 눈치챕니다. 여자를 처리하지만 앞을 볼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는 쿄시로. 쿄시로가 위기를 맞이하자 숨어있던 자객들이 모습을 드러내며 쿄시로의 목을 노리는데 하지만 이미 무수한 실전 경험에서 승리해온 쿄시로는 동물적 감각으로 위기 상황을 해결하기 시작하죠. 한편 홀로 에도성으로 향하던 영주의 딸은 결국 영주의 자리를 노리는 가로가 이끄는 무리에게 잡히게 되고
さよがお城へ行くのをなぜ妨げるのです。一刻も早くお父上のおそばで看病して差し上げたいと。はるばる立ち戻っ たさよの胸 の中が分か ってはもらえぬのか。
그녀가 에도성으로 가 쇼군에게 지금의 상황을 알리면 영주의 자리를 꿰찰 수 없기에 그녀가 에도성으로 가는 것을 필사적으로 막은 가로의 무리들.
まこと 心底から父上のそばに。
劇、早くさよお城に。
せいてはなりませぬ。
どうしてです。
간신 가로는 영주의 딸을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 반대파인 간신 노쇼가 영주 자리를 노리고 있다며 자신은 아닌 척 그녀에게 둘러대며 그녀를 보호해주겠다고 거짓말을 하는데,
殿 の周囲は うねめの将 が己の腹心で 固め ております。姫が城中に一歩 でもお入りにな、佐伯家14万石は根こそぎうねめの将の懐に転がり込んでしまいます。最悪の場合は殿のお命も。それを防ぐためにも姫のお身柄はこの劇しかとお預かりつかまつります。
百石で何が不足だ。
한편 노쇼는 쿄시로가 가로를 도와주게 될까봐 용병까지 사들여 쿄시로를 없애려 합니다.
相手はなかな かに手強く、ことに 若い浪人者は抜群の使い手と見受けました。百石に命を張ってはその番に合いません。
いくら欲しいのだ。
300石合わせて指南役にお取り立ていただきます。
申し上げます。眠り京志郎と名乗る浪人が参っておりますが。
眠り京志郎。
자신을 죽이려 한 노쇼의 집을 직접 찾아가는 쿄시로.
堀うねめの将だ。下級の要件だそうだが。
数日前、街道筋でゆくりなくも当ご家中、 田所源次郎 殿の臨 終に行き合わ せたあなたへの遺 言を頼まれたので、ふとあなたの顔が見たくなった。
그는 영주가 지병으로 사경을 헤매고 있자 영주 자리를 노리는 노쇼의 간사한 모습에 쿄시로는 분노가 끓어오르기 시작하고,
わしの顔を？それで
思った通り思想が現れている。逃れがたい思想だ。
嫌がらせか、それとも脅迫のつもりか。
解釈はそちらのご自由。
쿄시로는 자신을 괴롭히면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말을 남기고 그곳을 떠나는데,
京志郎め、うねめの将に加担するのはそういないと存じます。
京志郎というやつ、稀に見 る使い手だそうだな。
한편 영주 자리를 노리는 또 다른 간신 가로. 그 역시 쿄시로가 노쇼 무리를 도와줄까봐 그도 쿄시로를 없애려 하고 있었죠.
すでに両三度思い知らされまし た。
辰馬、眠り京志郎をお主に切れるか。
どこにおる？
그날 밤
よろしければお手をお貸しいたしましょう。
쿄시로 앞에 나타난 또 다른 여인이 그를 유혹하기 시작하고
かたじけないが、若い女人に手を引かれるは重はゆい。放っておいていただこう。
いえ、お供させていただければ私も助かるのでございます。
よくよく辛いことがおありのようだが。
그녀는 남편을 잃은 지 6개월이 넘어 밤이 외롭다며 대놓고 쿄시로를 꼬시는데
眠られぬ ままに月を見てまいりました。
そなたは人妻のようだが。
夫は輿入れして半年も経たぬうちに亡くなりました。
そなたが眠ってくれぬと。
오는 여자는 절대 마다하지 않는 쿄시로.
私を切るにはよほどの手だれでなければならんが。
하지만
なぜ俺の命を欲しがる。
貴様、うねめの将に加担して。
이 또한 노쇼가 쿄시로를 제거하기 위한 설계였습니다.
もう家騒動など に目のくらむこともあるまい。今宵からそなたは精一杯その男の杖になるのだ。
다음 날
お侍様、これを。
쿄시로는 영주의 딸이 노쇼무리에게 잡혀있는 사실을 알게 되고 며칠 후 영주 자리를 놓고 정면 대결을 펼치려 하는 노쇼무리와 가로의 무리들.
お出迎えとは味なまねだが。
하지만 그때
姫が奪われました。
쿄시로는 그들이 싸우는 혼란한 틈을 타 영주의 딸을 구해내죠.
たわけ！求人の功を一気に書くとはこのことだ。せっかく手中に入れた姫をむざむざ奪われるとは。敵はうねめの将だけではないとあれほど言っておいたではないか。
特に眠り京志郎においてしかりです。
500石、高い買い物でないと抜かしたな。
申しました。
한편 이 사실을 알게 된 가로는 속히 쿄시로를 없애기 위해 자신이 영주의 딸을 납치하려 하고
まさにそ の通りの事 態になって まいりました。
京志郎も切るか。
千石とお書き換えいただきたい。
며칠 동안 쿄시로를 찾아 헤매던 용병은 마침내 그와 마주하는데
たった一つの心残りは、ついにお主と心ゆくまで酒を酌み交わせなかったことだけだ。
그들은 목숨을 건 숙명의 대결을 펼치려 하고 하지만 그는 쿄시로의 실력이 자신보다 한 수 위인 현실을 직시합니다. 한편 노쇼는 가로무리의 행동대장인 오키치를 없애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때 이미 모든 상황을 꿰뚫고 있던 쿄시로는 두 간신들의 무모한 권력 다툼을 중재하기 위해 결국 꼬일 대로 꼬여버린 지금 상황에 적극적으로 관여하는데
引くんだ、立つな。うねめは、うねめは。
殺してやる。わしの行く手を妨げる者は何人たりとも容赦はせん。死ね。
하지만 결국 오키치는 노쇼무리에게 최후를 맞게 되고
貴様。
円月殺法とやらも飛び道具には通用せん。刀を捨てろ。捨てるのだ。
총 앞에서 검은 이길 수 없는 사실에 결국 자신의 검을 놓아버리는 쿄시로.
ついでに小刀もだ。
그때 기회를 틈타 오키치는 결국 노쇼를 급습해버립니다. 검을 되찾게 된 쿄시로는 참아왔던 분노를 표출하며 적을 베어버리기 시작하고 용병은 비록 그에게 한번 패배를 맛보았지만 또다시 쿄시로에게 도전장을 내미는데
俺は切られたくて切ってくるものをまだ切ったことはない。
死ぬこともかなわんのか。
쿄시로를 도저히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용병은 모든 것을 자포자기해버리죠.
待って。眠り様。
ありがとう存じます。
그렇게 쿄시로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에도성으로 출발할 수 있게 된 영주의 딸.
あなた様のおかげで 佐伯家は。
市政無頼のと佐伯藩などとは全く無縁だ。
眠り様、このご恩はさよ一生涯。
行かれい。
모든 일을 해결한 쿄시로가 어디론가 또다시 길을 떠나는 모습을 비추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